세상에서 가장 빠른 차는 무엇일까요? Jesko Absolut는 시속 531km를 목표로 제작된 하이퍼카입니다. 스웨덴의 작은 회사에서 탄생했지만 그 영향력은 전 세계적이죠. 브랜드 이야기. Koenigsegg는 창업자 크리스티안 본 Koenigsegg가 만든 브랜드입니다. 어릴 적 꿈이었던 세상에서 가장 빠른 차 만들기를 현실로 이뤄낸 전설 같은 이야기입니다. 제스코 탄생 배경. 제스코는 그의 아버지 이름을 딴 모델이며 Absolut는 오직 최고 속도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속도 외에는 아무것도 고려하지 않은 순수한 설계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디자인 철학. 디자인은 공기저항 최소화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리어 윙 제거, 유선형 차체, 모든 구도는 빠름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실제로 보면 예술작품에 가깝습니다. 엔진과 성능, 1600마력의 V8 트윈터보 엔진, 9단 LSD 변속기, 1320kg의 경량 차체. 이 조합은 0.02초의 변속 시간과 시속 531km라는 놀라운 수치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테스트 기록. Jesko Absolut는 아직 공식 속도 기록은 없지만 0에서 400km를 27.83초에 달성한 비공식 기록이 있습니다. 수치 하나하나가 놀라울 정도입니다. 경쟁사 비교. 경쟁 모델인 부가티 SSC, 리막과 비교해도 Jesko Absolut는 설계 철학부터 다릅니다. 오직 직선 속도에만 집중한 차는 이 모델이 유일합니다. 미친 이유 탑3. 1600마력, 리어 윙 삭제, 전자제어 없는 변속기. 이 세 가지만으로도 이 차는 미친 차라 불릴 만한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과 희소성. Jesko Absolut는 단 125대만 생산됐고 가격은 약 30억 원 이상입니다. 한한 돈이 있어도 살 수 없을 만큼 한정적이며 이미 모두 판매 완료됐습니다. 엔딩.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인간의 기술과 미학, 열정이 담긴 예술품이자 지상에서 가장 빠른 기계입니다. 감사합니다.